올해 고3들의 입시가 치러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시는 어제부로 다 끝났고 이제 정시 전형이 계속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현재 고2 학생들은 현재 고3과 거의 동일한 입시를 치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현재 고1부터 중3까지는 학생부 관리와 관련된 학생부 종합전형에 약간의 변화가 있어요. 그 약간의 변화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자소서가 폐지가 돼요. 자, 이 자소서 폐지되는 거는 약간 좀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학교생활기록부는 선생님이 쓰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생활기록부에 써져 있는 저에 대한 평가가 저의 주관이 담겨 있지 않고 선생님이 간접적으로 평가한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자소서가 있는 현재 고2, 내년에 고3이 되는 학생들은 자소서를 통해서 선생님이 잘못 적어주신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을 나의 의미를 부여해서 뭔가 어필할 수 있고 개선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소개서가 폐지되면 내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된 내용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래서 현재 고1 중3 학생들은 학교생활기록부 선생님의 작성해주는 학교생활기록부의 퀄리티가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시를 결정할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그리고 현재 고1 중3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줄어요. 예를 들면 교내 수상 실적이 아예 대입 반영이 금지되고요. 봉사활동 실적이 대입 반영 금지되고요. 독서활동 기록이 대입 반영이 금지가 돼요. 그리고 자율동아리도 대입 반영이 금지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은 거의 학생부에 기록되지 않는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핵심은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의 창체활동, 그리고 각 교과 수업에서 이루어지는 참여형 수업에 관련된 활동, 그걸 보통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이라고 말하는데요. 그거랑 마지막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이라고 해서 담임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그 세 개의 영역이 가장 중요해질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각 학교의 학생부 기록하는 스킬, 그러니까 그 학교의 어떤 학생부 관리 역량이 입시에 바로 다이렉트로 영향을 주는 학년들이 현재 고1, 중3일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능이 전반적으로 40% 이상 늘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교육부가 올해부터 각 대학에 수능 위주 전형을 40% 이상 늘릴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하면서 약간 압박을 줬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40% 이상 늘어났기 때문에 수능 위주 전형의 비율은 현재와 되게 유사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현재 중2와 중1은 사실은 고교학점제 부분 도입이라는 큰 변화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고등학교 내신 평가 방법이 현재 고1 중3과 크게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현재 고1 중3의 입시가 거의 그대로 간다고 보여지나 각 대학마다 약간의 디테일 수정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요 중학생, 중2, 중1 학부모님들은 계속 앞으로 입시 전형이 어떻게 바뀌고 각 대학별로 어떤 부분을 포인트를 두는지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투모라이즈 회원사 학원을 다니시는 우리 부모님들이시기 때문에 계속 우리 학원을 다니신다면 저희 그 학원에서 지금과 같은 교육 정책 변화나 입시도 변화와 관련된 이런 비대면 설명의 기회를 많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정보 혹은 필요한 정보를 계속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